가을 천구백이십사 년 우물 일부 역시 프랭크 살아있었습니다. 그야말로 망부석이 돼서 <laughs> 여기 윌, 여기 윌슨도 같이 있네요. 윌슨. 원래는 네, 로즈죠. 로즈지만 이렇게 하니까 아니 <laughs> 윌슨! 네, 윌슨의 품에, 네, 윌슨의 품에 간직하고 있었던 철사. 그리고 이건 뭐지? 뾰족한 돌. 이야, 진짜 이 상황에서 사, 이 상황에서 살아남고 있었다는 거잖아. 네, 좋습니다. 프랭크랑 살아있었어요. 음, 어, 뭔가 먹을 게 필요해. 먹을 게 필요하다고. 그렇군요. 이건 또 뭐니? 네, 새총이 물. 아, 기호구나. 근데 이, <laughs> 근데 이런 기호를 맞췄다고 해서 내한테 먹을 거를 줍니까, 보통? 어이? 어랍쇼? 잠깐만요. 이거 혹시 멀리 날릴 수 있니? <laughs> 알겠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좋습니다. 자, 제가 프랭크를 위해서 좀 헌신해줘야겠네요. 저는 모름지기 이런 상황에서도 언제든지 이 상황을 타파해줄 수 있는. 엥? 누구야? 아니, 누가 날 도와주고 있는 건가? 아니, 누구지? 어, 누가, 누가 날 도와주고 있는 거지? 일단은 푸드. 일단 먹을 거부터 한번 찾아봅시다. 먹을 게 나무 조각이랑, 아니, 새총이랑 설마 삼촌이 키우고 있을 거라고, 설마. 근데 여튼 아, 아, 반, 아, 바, 바, 반대로 해야 한다. 알겠습니다. 그래, 반대로. 알겠다. 그렇군요. 자, 이제 조금만 더 하면은 먹을 걸 줄까요? 주네요. 이야, 생선구이가 나왔습니다. 거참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졌군. 그런데 지금 그가 원하는 거는, 자, 자, 프랭크. 자, 먹을 거 가져왔어. 닥치세요. 나는 나무 열매를 원해. 어찌 그런 형편없는 생선구이를 가져와. 자세히 보니까 저거 멜로구이가 아니라 그냥 은어구이구만. 멜로를 가져와, 멜로. <laughs> 아, 알겠습니다. 거참 까탈스럽네. 어, 얻어먹는 주제에. 자, 여튼 네, 물도 필요하겠고. 자, 물부터. 이것도 좋습니다. 어? 어? 아니, 참. 야, 첫 판부터 장난질이냐. 코로티? <laughs> 이보게 전에 내가 아무리, 어? 내가 아무리 이 미천한 구석에서 끝없이 생존하고 있다고 해도 그런 나를 무시하면 안 되지. 저 나뭇가지까지 좋습니다. 아, 이게 있었구나. 새총에다가, 새총에다가 나뭇가지가 하나 더 있었군요. 여튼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좋아. 워로. 그렇구만. 자, 그럼 이제 아마 이 다음으로 그가 물을 원하겠죠. 액체가 든 컵. <laughs> 액체가 든 컵.
왜, 왜 물이 아니라 액체가 든 컵이라고 할까? 대체 왜? 왜 액체가 든 컵이라 할까? 어쨌든 물이다. 음, 오, 예. 좋아요. 야, 근데 너 컵은 어디다 뒀냐? 컵은 어디다 뒀어? 야, 여기, 여기 컵을 버렸어. 왜 버렸니? 어잉? 저기, 저기, 프랭크, 어떻게 가시를 꺼냈니? 너 설마 여기로 와서 입으로 간 게 아니라 혹시 여기로 나왔니? <laughs> 저 아무것도 아닙니다. 자, 우드 스틱을 원하는군요. 자, 그래, 생선가시가 저쪽으로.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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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왜, 뭐, 혼자 사는데, 어, 이런 식으로 마술 같은 취미가 있어야지, 안 그렇습니까? 잠깐만 있어봐. 이게 이게 아닌가요? 아, 이런 식이구나. 호야, 거참 어렵군. 그러니까 가로로 돼 있는 나뭇가지가 반드시 위쪽으로 가야 되네요. 알겠습니다. 우드 스틱. 그런데 이 우드 스틱으로 뭘 할까요? 아니! <laughs> 와, 세상에. 아니, 걸어다닐 힘도 없는 거야. 아, 그래서, 그래서 이런 식으로. 거의 다 왔어. 됐어. 이제 거의 다 왔어. 자, 오라이, 오라이. 오라이. 세상에. 프랭크, 이렇게 살아남았습니다. 자, 이리하여. 아, 다, 아, 그래. 아, 낙하하면서 다리를 다쳐서 그랬구나. 그런데 여러분, 보통 다리를 다쳤다고 해서 꼭 나뭇가지가 필요합니까? 솔직히 여기서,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데 대충 거리로 따지면은 한 이 미터 같은데, 저는 보통 팔 힘으로도 갈 수 있지 않나? 아니면 너무 굶어서 못 가는 걸지도 모르겠네요. 가을 천구백이십사 년 우물 이 부입니다. 로즈? 로즈가 구해주고 있었던 건가? 그런 것 같네요. 야, 로즈가 성장을 하니까. 그래서 지금도 얘는 여성인지 남성인지 모르겠어. 여성, 여성이겠죠? 뭔가 품위로 느껴지는 이 고고함, 이 까칠함, 마치 The Guy Gettle에서 봤었던 그런 고고함이 느껴지는군요. 너무나도 소름 끼쳐. 그리고 이 덫은 대체 왜 있는 겁니까? 혹시 프랭크가 혹시라도, 혹시라도, 아? 너 여전히 여기 있니? <laughs> 너 장수했구나. 여태까지 모든 가족들이 내 실험하다가 죽고 배신당해서 죽고 여러 요모조모 죽었는데 저 개는 여전히 살아있군요. 신기한 녀석 같으니라고. 손도끼. 손도끼? 손도끼면 당연히 여기죠. 호야? 그렇죠. 장작을 얻었습니다. 장작을... 그러니까 강아지가 여전히 또 있어. 어떻게 저기까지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 머그컵. 지렁... 어, 잠깐만. 서... 서... 설... 설마. 아!
<laughs> 서, 서, 설마 아닐 거야. 아니. 아! 그랬군. 그렇군. 저물이 저물이었군. 아, 그래. 잘 알겠다. 아, 참으로. 이거, 이거, 프랭크는 알고, <laughs> 네, 그래, 개슴츠레 알고 있었겠지, 설마도. 자, 어, 그러네. 걔한테 소금도끼는 안 썼구나. 그래요? 어딜 감히 플레이어 주제에 감히 시스템의 섭리를 거부하려고 해 라고 말하고 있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게 안 되면은 여기 있는 플레이어는 될까요? 나무 막대를 가져가는군요. 친절하시네. 음, 그건 그렇고 우물을 어떻게 사용할까? 자, 우물을 한번 볼까요? 아니, <laughs> 그렇군. 과거에 내가 던졌던 종이 비행기가 도착했습니다. 자, 좋습니다. 잘 돼 있군요. 자, 그럼 어디? 저기, 저기요. 호얏. 그렇군. 자, 한 번 더 위쪽으로 올려볼까? 호얏. 저 강아지가 오케이, 좋아요. 이거는 그러니까 뭐였지? 자, 요거는 자, 드링크 마실 거부터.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모, 모르는 게 약이야. 이럴 때는. 이럴 땐 모르는 게 약이야. 그래, 그래. 자, 네, 네. 해피타임, 해피타임. 네, 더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맞다. 그러고 보니까 얘, 얘 저번에 제임스가 초창기에 블로브사의 약을 얘한테 시험을 했었죠. 그렇지. 그래서 얘 여태까지 살아있었구나. <laughs> 아, 그래. 동물한테는 이게 효과가 있었군요. 그렇구만. 액체가 든 컵. 어라? 방금 내가 내려보내지 않았니? 호얏. 호잇. 잠시 후에 위쪽으로. 왜요? 이누야샤에 앉아갔습니까? 좋습니다. 다음은 이게 푸드일 거예요. 좋습니다. 음식이죠. 그건 그렇고 음식을 어떻게 만든다. 자, 지렁이 여기다 심어볼까? 아니! 성냥이 여기 왜 있니? 너 설마 성냥을 심을라 했니? 뭐 여튼 굉장히 흥미로운 게 여기서는 모든 아이템이나 모든 쓰임새가 참으로 예상을 할 수 없습니다. 지렁이를 구워볼까? 하긴 말이야, 그럴리가. 저 어딘가에 물고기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물고기가 어딘가에 갑자기 확 자라나진 않을 것 같은데 말이지. 아니지! 지렁이가 있으니까 한번 낚시를 해볼까? 미끼를 물어버릴까? 그렇지! 자, 혹시 모릅니다. 누군가 미끼를 물어버릴지 누가 합니까? 자, 미끼를 물어버려? 미끼를? 미끼를 무니? 미끼를 물어버렸구만? <laughs> 아니야, 아니야. 신경 쓰지 말자. 여러분, 신경 쓰면 지는 겁니다. 신경 쓰면 지는 거야. 원래 이런 게임이야. 그래, 그래. 그래, 원래 이런 게임이야. 어, 신경 쓰면 지는 겁니다, 여러분. 절대로 신경 쓰시면 안 돼요. 그렇지, 그렇지. 어, 원래 여러분들도 물고기 잡으려면 들판에다가 미끼 하나만 건져 놓으면 충분히 잡을 수 있잖아요. 왜 그래? 상식입니다, 여러분. 간단한 거야.
거참 미디움 말고 레어로 달라니까 레어로. 그거 한번 물고기 굽는 것도 참 못하네. 하여간에. 불만이 많군. 그냥 주는 대로 드세요. 저 그럼 어디 어디 보자. 생선가시랑 이게 이제 그 막대기였죠. 좋습니다. 이제 이렇게 내려갔다가 어머나, 막대기를 떨어뜨렸어요. 음, 아니 당신은 스트리머의 신! 네가 빠뜨린 것이 이 나무 막대기냐 아니면 여기 있는 프랭크냐? 저는 나무 막대기를 떨어뜨렸습니다. 음, 너는 아주 진실하고 착하고 선한 마음씨를 가졌구나. 그 보답으로 프랭크를 주마. 감사합니다. 좋아요. 이렇게 해서 프랭크를 구했군요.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근데 이렇게 보니까 완전 커튼인데? <laughs> 자, 여튼 좋습니다. 흠, 아니 새로운 가지가 돋아났네? 자, 어디 하나 둘 셋. 이쪽이 조금 더 아래쪽이니까 여기서부터 해야겠죠. 이걸로 진화롤이 타나? 아니 프랭크랑 알버트가 만났어! 만났어 둘이. 가을 천구백이십육 년 체스입니다. 네, 알버트 많이 늙었군요. 많이 늙었군. 그리고 프랭크 너 이제 좀 씻으면 <laughs> 만날 때 만나더라도 씻으면서 만나면 좋지 않을까? 여튼 음... 삼촌, 그날을 잊은 건 아니지? 아니 왜 포테이토 칩을 넌 들고 있니? 혹시 이쪽으로 뭐가 보이나? 음, 올 것이 왔군 프랭크. 난 다 알고 있단다. 겸허하게 네 뜻을 받아들이도록 하마. 음... 아 잠깐만. 아 그래, 서로가 서로를 죽이려고 안달이군요. 그렇군요. 심리전이 있구만. 자, 우리 중에 두, 우리 중에 둘 중 하나는 오늘 여기서 끝나는 거야. 그럼요, 당연하죠. 오늘 안에 끝냅니다. 칼도 있고. 좋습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여기에 심판이로군요. 어쨌든 여기서 체스에서 이기면은 이기는 사람이 아마 여기에서 모든 것을 끝맺을, 끝맺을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이 퍼즐은 뭐지? 자, 이것도 뭔가 <laughs> 이것도 뭔가 이것, 이것만 보면 혹시 깰 수 있는 그런 퍼즐인가요? 자, 어디 한번 보도록 합시다. 안 되는군. 그러게 루트의 분기점일지도 모르겠네. 하지만 아직 주, 자세한 걸 아무것도 모릅니다. 근데 아니 있으라는 말은 없고 X, X 표시만 했으면 어떻게 하라는 거야? 설마 빙고 게임으로 바뀌었나? 여튼 아 이거 포테이토, 포테이토 칩이 아니라 감자였습니다. 내가 왜 이걸 평면으로 생각하고 있었을까? 아 근데 이거 뭐 봐. 딱, 집, 딱 짚고 있는 게 마치 그 조그마한 포테이토 칩 하나 짚고 있는 것 같잖아. 이게 어디 봐서 감자입니까? 예?
저기, 저기 제가 쇼생크 탈출을 봐서 하는데 거기서도 거기서 주인공이 돌로 체스판을 만들긴 하거든요. 근데 감자로 체스말을 만드는 건 처음 보는데 거참 맛있겠군. 자, 킹이 킹을 그리고 왜 여기서 시작하... <laughs> 돌아버리겠네. 어, 어디? 음, 첫 번째 킹은 완성했습니다. 그렇군요. 자, 흰색이 흰색이 프랭크의 킹. 자, 그렇다면은 문제는, 자, 그리고 그건 그렇고 알버트의 킹, 너 그럼 알버트는 머리에 있는 이 얼마 남지 않은 머리카락으로 만들까요? 아니군요. 그래 그래, 제가 왜 이런 생각을 했을까요? 여튼 좋습니다. 그러니까 요컨대 어쨌든 잠깐만, 여기는 퍼즐을 완료를 해야 합니다. 음, 머리야 돌아라. 위로 시작한다고요? 일단은 한번 나온 거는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위, 아래, 아래, 위, 위, 아래, 아래, 위, 아래, 위. 좋군요. 왜 체스 나이트가 시작을 하죠? 음... 자, 그럼 어디? 자, 세계말의 대결. 근데 너 왜 하필 말가면? <laughs> 야, 이 녀석아. 서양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우리 한국은 말가면, 말가면만 보면 나도 모르게 웃음이 나온단 말이야. 말 달리자도 있고. 왜 하필 킹과 말의 대결일까? 야, 이거 은근슬쩍 둘, 두 쪽으로 못 가게 만들어놨군, 이 자식들 말이야. 어? 은근슬쩍 그렇게 못 가게 만들다니 녀석들 제법이구나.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로, 두 번째 양 옆에서 이쪽이나 이쪽. 자, 근데 내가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음, 거참 골치 아프군. 자, 오이자, 오이자, 이쪽 두 쪽으로 됐다, 됐다. 됐어요. 오케이. 됐습니다. 자, 오호, 그렇군. 자, 삼 세판인가? 알겠습니다. 이번에는 그가 킹이로군요. 자, 두 번째 판. 이건 또 뭐니? 이건 또 뭐야? 자, 우선은 어, C가 둘 중 하나 C인데요. 그럼 C, E, R, E. 자, 그 다음에 B, 그리고 R이 여기밖에 안 되지. 오케이, R, 그리고 U, U. 됐습니다. 오케이. 아니, 으, 이날을, 이날만을 위해 기다렸어. 이날만을 위해서, 이날만을 위해서 죽어 삼촌. 그렇게 끝났군요.
잘됐다. 깨뜨. 자, 이래서 칼이 필요했군. 뇌를 얻었습니다. 로보트의 명석한 뇌, 여기서 얻는 거였군요. 이리하여 프랭크가 그에 대한 복수를 성공했습니다. 다 짜고, 아니 갑자기 뇌야? 갑자기 분위기가 뇌로 바뀌어? 뭐 일단 좋습니다. 이리하여 프랭크의 승리로 이제 이 앞으로 갈 수 있게 되었군요. 자, 프랭크 겨울 천구백이십칠 년 화장실입니다. 프랭크, 그래 그래 너 좀 씻어라. <laughs> 그래 잘해. 고생했다. 그래 그러면 도 하지. 자기 인생을 송두리, 송두리째로 바꿨는데 당연히 화가 날만도 하죠. 성냥? 성냥이 있군요. 좀 따뜻하게 해드릴까요? 자, 어쨌든 따뜻한 물, 온도가 너무 낮아. 거참 까탈스러운 고객이로구만. 알겠습니다. 그건 그렇고, 근데 하기 위해서는 우선은 우선은 장작 같은 것이 필요한데? 네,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뭔가 전리품을 얻는 것 같은 느낌도 드네요. 여기 왜 굳이 이렇게 추운 날씨에 창문을 열어두고 있을까요? 어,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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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이렇게 해서 <laughs> 왜 굳이 이렇게 막을까? 그냥 내가 이걸 판자를 떼서 한 번에 막아버리는 게 더 유용하지 않을까? 근데 좋습니다. 자, 된 거겠죠? 호얏. 아니면 더 이쁘게 막아야 되니? 호얏. 호얏. 됐습니다. 일단 이게 자, 가장, 이게 가장 잘 막힌 것 같아. 자, 그 다음은 이게 지금 저의 모습이죠. 자, 저의 모습입니다. 오케이. 자, 제가 거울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거울이 깨지고 그 안에 열쇠가 생기게 만들어지는군. 정말로 내가 생각해도 내가, 내가 너무나도 놀라워. 자, 다리는 아무것도 아니고 열쇠를 한번. 석탄이 있습니다. 석탄을 보통 서랍장에다가 보관하는군요. 처음 알았는데. 이렇게 해서 자, 원하는 대로 됐죠? 양동이가 <laughs> 이거 양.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제가 대화를 받아서 이게 따뜻한 물인지는 모르겠지만 말이죠. 자, 이렇게 해서 물이 든 양동이를 얻었습니다. 물이 든 양동이를 여기다가 부어, 부어버리면 어떻게 될까? 아니지! 그래 그래. 여기다가 끓여. 그리고 나갔다가 들어와서 다시 얻으면은 자, 따뜻한 양동이 이렇게 얻는 거였군요. 자, 됐다. 만족하니? 음, 온도가 더 대체 뭐가 더 문제니? 자, 온도가 더 필요하다고 합니다. 창문을 좀 더 이쁘게 막아야 되나? 이쁘게? 이게 맞기는 맞을 거야. 자, 그렇다면은 온도는 맥시멈인데? 호잇. 고생했네. 좋습니다. 그렇군. 조금만 더 기다리면 되는 거였군. 자, 이 안은 가위가 있군요. 가위가, 가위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 너 그 머리카락 좀 자르는 게 어떻니? 그렇지, 그렇지. 이야, 인물이 확 사네. <laughs> 예. 너 내가 기타 하나 구해줄 테니까 기타 하나만 걸고 한번 노래 한번 해볼래? 여, 아, 이거 자르기 전 단계가 가장 좋았던 것 같은데. 근데 좋습니다. 음, 만족스러워. 자, 머리카락이 생겼는데 이 머리카락이 혹시 여깁니까? 그렇군. 머리카락 하니까 생각나는 건데 아주 옛날에 내 신체 부위 중 하나를 제물로 바쳐서 소원을 이루어질 수 있다면 나는 기꺼이 머리카락을 바치겠다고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주 옛날에 내가 좀 어렸을 때. 자, 그럼 다음으로 이제 프랭크와 로즈 둘이 드디어 만나게 되었군요. 천구백삼십삼 년 마지막 춤 봄입니다. 이야, 이렇게, 이렇게 보니까 확실히 인물이 사네. 엠마의 남편이 누군지 알 수가 없으니까 아마 그, 그 남성과 닮은 꼴이겠죠. 자, 여튼 이거 굉장히 위험해 보이는 <laughs> 버튼인데. The Lake Shoe Surf? 지금 E인지 F인지 잘 안 보여요. 여튼 좋습니다. 자, 퍼즐도 있고 거참 좋은 퍼즐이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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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름지기 퍼즐이 이런 식이군요. 자, 그럼 갈수록 어려워지겠군. 고로티 고로티. 자, 이런 식으로. 응? 어라? 어라? 네? 저기요? 이거 고정입니까? 아, 이거 고정이야? 아니, 아닌데? 어라? 오, 그래 되잖아. 아, 왜 갑자기 안 달? 왜 갑자기 안 되는 건데? 그래도 좋습니다. 이 퍼즐도 굉장히 심플하고 이지하네요. 야, 니들이 이렇게 퍼즐을 쉽게 내줄 리가 없는데? 설마 니들도 이제 귀찮니? 여튼 좋습니다. 뭐 귀찮다는데 별 수 있습니까? 자자자, 최소한 어, 어, 오, 아니야, 아직은 아직은 괜찮아. 자, 요렇게 해서 이쪽으로 간 다음에, 자, 그래, 이쪽으로 간 다음에 이걸 먼저 넣어놓고 아래로 내놔. 그런 다음에 이쪽으로 넣어놓고 이걸 이쪽으로 넘기, 당기고 아래로 당겨준 다음에 이쪽으로 당겨주고 이쪽으로 당겨주고 이쪽으로 당겨줘. 그렇지. 흠, 그렇게 어려운 퍼즐은 아니라서 다행인데 아직까지도 나오니. 그래, 알겠다. 자, 아래쪽으로 당겨준 다음에 이, 이, 이쪽이다. 이쪽으로 삥 돌아서 가주면은 되는 거죠. 호야, 됐습니다. 이 앨범 굉장히 오랜만이군요. 엘피판. 그리고 니들이 이거 언제 앨범으로 만들었니? 이거 그거잖아요. 그, 나 이음 똑똑히 기억해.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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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이거, 이거 허구한 날 반복하는 거잖아. 이걸 왜 굳이 앨범으로 만들어. 뭐 가족끼리 추억일 수도 있지만. 하여튼 좋습니다. 자, 어디 한번 들어볼까요?
니들 분명 이렇게 연주 안 했는데. 내가 아는데. 딴, 둔, 딴, 둔, 딴. 그런데 <laughs> 저기 로즈는 귀찮은 것 같은데요. 보통은 여성 쪽도 여, 여기 허리에다가 한번 잡아줘야 되는 거 아닌가? 얼마나 귀찮아 보입니까? 일단 좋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니까 아, 이게 순서인가 보구나. 자, 저저자 우자 저저자 우자 우자 우우 저저자 저저자 우자 우자 우우 저저자. 자자자자 잠깐만 잠깐만 있어봐요. 자, 됐어. 좌, 우, 우. 저기 노래 끝났는데 뭐 하세요? <laughs> 저, 저, 시, 실례합니다. 아, 이게 이게 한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얘네들이 그냥 멋대로 가네요. 우, 우, 좌, 좌, 좌. 저기 뭐 안 주시나요? 닥치세요. 지금 틀린 거 모르겠어요? <laughs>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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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무슨 스텝이 틀렸지? 아, 아, 이걸로 해야 돼. 이걸로 해야 돼. <laughs> 이걸로 해야 돼. 그래. 우, 우, 짜자, 우, 우, 짜자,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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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자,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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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 우, 우, 짜자, 우, 우, 우. 알겠습니다. 우, 우, 자. 그렇군요. 네, 여러분. 팁 감사합니다. 자, 됐습니다. 그건 그렇고, 이 다음에 안에 있는 음악은 러스트 레이크 Shoe? 치마도 있군요. 치마는 왜? 설마 그녀를 위한 치마? 아니! 여성이 맞았군요. 자, 치마도 입고. 자, 그럼 어디 이 엘피판으로 이거 여기서 어떤 노래가 나올까? 아니, 이렇게나 재즈 분위기가 물씬한 이런 블루스 곡이 있었다니. 네, 좋습니다. 저저자 우자 우자 우우 짜자자. 알겠습니다. 저저자 우자 우 우 우짜자자. 자, 외웠지? 데려와 외웠지? 그렇지 그렇지. 저저자 우자 우자 우자자자. 갑시다. 자, 저는 한곡 쳐볼 거예요, 레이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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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자, 자, 우, 자, 우, 우, 자, 자, 자. 노래는 여기까지. 자, 당장 여기까지. 그렇지. 핀을 얻었습니다. 핀을 왜? 설마 전 준비됐어요. 즐길, 즐길 만큼 즐겼, 즐겼거든요. 으, 으, 으.
왜 실컷 춤추다가 자기 손가락에 송곳을 맞는 거야 대체 왜? 아니 무슨 이유 때문에 이해할 수가 없네. 여튼 좋습니다. 이리 하요. 야, 이제 네 개밖에 남지 않았군요. 그렇게 <laughs> 체했나 보네요. <laughs> 그러네, 리듬 타다가 체했나 보네. 네, 알겠습니다. 가을 천구백이십구 년 보물입니다. 레오날드.